내가 너 3초 안에 기절 못 시키면은 내가 유튜브 접을게. 그냥 바로 네 앞에서 내가 바로 삭제할게. 저기 딱 들어가가지고 너 카운터 세. 알았지? 내가 얘 기절 3초 안에 시키나 못 시키나. 왜 남자가 그 좀 깡 있어야지. 바로 백초코 들어가가지고 바로 기절시킬 것 같네. 어떻게 할 거야? 할 거야 안 할 거야? 맨날 안 한대 이 새끼가.
여보세요?
안녕첫차 이승원 대표인데요.
안녕하세요.
해결할 테니까 좀만 있으세요. 어머님 집 어디세요?
아, 예, 예, 예. 광명이에요. 언제든지 달려가요.
그럼 내일 2시까지 오세요.
예, 예, 예. 아, 네, 알겠습니다.
구청 주소 보낼 테니까 2시까지 오세요. 계약금 다 받아드릴게요.
알겠습니다. 그게 가능해요.
네, 내일 오세요.
<laughs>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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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그냥 전화 오면 절대 받지 마세요. 지금부터 받지 마세요. 어머니. 네. 아니에요, 어머니.
네, 너무 고맙습니다.
아니에요.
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그 허위 매물이죠?
누구세요?
안녕첫차 이승원. 끊으면은 사무실 개박살 내고 다 잡들이 한 다음에 다 빵 보낼 거니까 이거 전화 끊지 말고 내가 얘기를 해줄 테니까 일단 들어봐요. 손님 하나 간 거 있을 거예요. 내용 파악을 하라고. 끊지 말고. 거기 단지 요?
여보세요?
아니 내가 물어보자.
네.
아니면 아니라고 얘기를 하면 어차피 본인 내가 찾는 거 그냥 순식간이야. 봐봐. AMG A35 4MATIC 그거를 계약한 게 있을 거예요.
AMG요?
A35 4MATIC을 50만원 주고 가계약을 했대. 피해자가. 아 내가 얘기를 하면은 본인 기억을 해봐요.
내가 나게 해줄게.
계약금 거시고 가신 거요?
네, 50만원.
아, 네.
그 딜러 누구예요?
오늘 어떤 것 때문에 그러시?
그거 계약금 돌려받으려고.
바로 계좌 문자 넣어주시면 네.
아, 그러지 말고 딜러 나한테 전화하라 그래. 제가 얘기를 할게요. 그거를 손님한테 전화해서 50만원 주고 안녕첫차 때문에 어떤 일로 만들게요 라고 하면은 내가 거기를 어떻게든 찾아가지고 개박살을 낼 거고, 내 앞으로 그 딜러 데리고 와서 그 딜러가 나의 앞에서 손님한테 사과 영상을 찍어. 그 다음에 50만원을 주면 내가 봐줘. 봐준다는 것보다 선처. 이해했어요?
이해가 안 돼서.
그러니까 계약금 50만원을 받았다며요. 본인 기억을 하잖아.
네.
그러지 말고 딜러를 나한테 전화하라고 할래요, 남자?
네네.
제가 얘기를 할게요. 본인 허위 매물한 거는 본인이 알 거고 거기 사이트는 내가 신고할 거야. 근데 내가 얘기하는 거는 일단 고해성사할 기회를 주는 거고 본인이 빠져나가도 절대 못 빠져나가고 아까 내가 낮에 통화 녹취 따서 다 증거 남겨놨고 그 딜러가 일단 나한테 전화를 해야 돼. 계약금 받은 사람이. 너무 겁먹지 마요. 내가 사람 해치진 않아요.
무서워.
왜 무서워요? 본인 잘못했으니까 무섭겠지. 김 알아요?
몰라요.
79 영업폰 말고 본인 개인 폰으로 출동이 누군지 찾아봐봐요.
네, 알겠습니다.
끊지 말고 전화 안 받아도 되고 난 찾을 수 있어.
네, 알겠습니다.
나 누군지 알죠?
네, 알아요. 바로 전화 드릴게요.
이거 전화 끊어도 돼. 근데 내가 자유를 줄게. 전화 끊으면 나 진짜 화가 엄청 날 것 같은데 누군지 알겠어요?
전화하라고 할게요. 네.
그러면 그 딜러가 날 찾아오면 돼요. 내가 기회를 줬어. 근데 본인들이 찾아오지 않으시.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무서워요?
무슨 말 하시는지 알겠어요.
알면은 전화를 하라고 하세요, 바로. 분명히 얘기했어요. 몇 분 줘요? 5분 주면 돼요?
쉬는 날이어서.
그러면은 받을 때까지 깨우세요. 오늘 안에 전화하라고 하세요.
네.
예.
여보세요?
얌마, 너 김이냐?
네, 형님. 네, 형님.
뭐야 너?
아, 죄송합니다.
겁 상실했냐? 지난번에 나 짜증나가지고 너, 아, 야, 왜 형님해 자꾸 언제 봤다고, 야.
네, 형님.
겁 상실한 거야? 아니면은 둘이 만나서 대화를 할까? 나는 그게 좋아. 너 어디야?
저 지금 부평입니다.
부평이야? 둘이 만나서 대화를 할까? 일르기 없고 신고하기 없고 아무도 부르기 없고.
아닙니다.
아니 부르면은 내가 더 유리하지. 부르게 하면 너가 무섭잖아. 네가 무서워하는 형들이니까. 여기 지역사회니까 그치? 야, 지난번에 뺀질뺀질대고 겁 상실해가지고 뺀질대다가 안 한다 그러놓고 또 하는 거야?
아, 또 하는 게 아니고.
말 똑바로 해. 가서 아, 그러니까 너 부평 어디야? 너 좀 맞아야겠다. 형 유튜브 안 해도 돼. 너 패고. 뭔 얘기인지 알아? 유튜버한테 맞았다고 해. 뭔 얘기인지 알겠지? 여보세요?
네.
너 지난번에 개아리 틀고 하고 해가지고 형이 너무 열받으니까 너 그러니까 어디야?
죄송합니다.
왜 만나서 얘기하자니까. 그러니까 어디야? 테마거리 형 간다고 지금. 너는 상도를 넘어선 새끼야. 넌 너무 화가 나. 너 용서가 안 돼. 여보세요?
네, 형님.
아니 형님 형님 하지 말고 놈아. 내가 왜 네 형님이야? 너 알아? 야, 만나서 얘기하자고.
네, 형님.
그러니까 어디야? 네 장소가 있을 거 아니야. 너 길바닥 서 있어?
아닙니다.
돌아다니지 말고 하나 정착을 한 다음에 전화하러 간다고 임마 지금.
저 커피 먹고 있습니다.
어디서?
저 옆이요.
그럼 걸러 가면 돼?
아닙니다.
왜 아니야?
아, 죄송합니다.
뭐가 죄송해?
허위매물 한 거요.
안 한 다음에 임마 내일 사무실로 와라.
알겠습니다.
안 오면 그 다음 내 마음대로 해도 되는 거지? 형이 무력을 발휘할게 그때. 형 유튜브 안 해도 돼. 근데 너 그때 약속한 거 아니야? 안 한다며. 안 한다 했어 안 했어?
했습니다.
근데 왜 계약금만 달라 그러면 빨리빨리 주지 왜 안 주는 거야?
전 그 상황은 몰랐습니다.
와끼 뿌렸어?
네,
너 내일 와. 근데 잠 사도 돼. 형은 남자라서 약속 지키는 거 지키거든?
네.
형 약속 안 지키는 거 있나?
없습니다.
안 한다며. 너 어디 사무실에 있냐?
저 사무실에 없습니다, 지금.
그러면은 내가 사무실을 만들어줄 테니까 빵 가.
죄송합니다.
두 건이네 벌써? 너 요즘 두 건에도 징역 가. 안 꺼왔냐? 피해자 50만 원 내가 줄게. 빵 가야지.
아닙니다.
뭘 아니야. 형들 <laughs> 들어와가지고. 누구랑 먹냐 커피?
저 동네 친구랑 먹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개알이 <laughs> 틀어갖고 갑자기 나 뚜껑 날라가 있네. 씨 또 하네?
죄송합니다.
에이 지난번처럼 해. 개기고.
아닙니다.
상관없다니까 형은? 형 유튜브 안 하면 돼. 진짜 선후배도 못 알아. <laughs> 하려고. 형 얘기할게. 형 <laughs> 배는 게 없어. 너 모르겠어? 너 못 들었어 형 소문을?
들었습니다.
근데 왜 그래? 야, 형 살아온 세월이 틀려 임마. 니네랑 그냥 일만 그렇게 안 해. 왜 그러는 거야?
죄송합니다.
유튜브 스타 될래?
아닙니다.
우리 김 문신 <laughs> 해가지고 아니야?
아닙니다.
전화 와라.
왜요?
내가 전화 와라.
왜요?
와서 사과하고 해라.
왜요?
왜 유튜브 나오면 싫어?
얘기 빨리 해. 그니까 나오기 싫다고 하면 그냥 카메라 끄고 갈게요. 형 카메라 끈다면 끄잖아. 그 약속은 지키잖아. 그거 어떻게 할 거야?
피해자한테 전화하겠습니다.
전화하지 말고 와서 사과하라고.
네.
일로 와. 그럼 속내고 오라면 택시비 줄게. 일로 와봐. 씨, 이렇게 빰따고 하는데 맞자. 맞고 신고한 다음에 깽값 받아가지고 합의금 해주면 되잖아. 뼈 안 부러뜨리게 딱 다섯 대만 딱 때릴게. 그럼 한 200 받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내 아끼잖아 돈.
맞습니다.
맞지? 200 줄게. 손에 쥐어주고 팰게. 나 열받네 진짜. 형이 유튜버로서 얘기하는 거야? 형이 너가 처음 하면 신고 안 할게. 너 한 번 할래?
아닙니다.
왜? 아, 한 번 하자. 왜? 나 무서워? 아니, 한 번 하고 형 끊으면 되죠. 형이 유튜버 안 할게. 너 처음 하지. 형이 너 싹고기 때리면 깨지니까 안 때리고 그냥 기절만 딱 시킬게. 형이 너 3초 안에 기절 못 시키면은 유튜브 접을게. 근데 그리고서 깽값 물기 없고 그리고 딱 들어가자. 어때? 남자 대 남자로 내가 너 3초 안에 기절 못 시키면은 내가 유튜브 접을게. 그냥 바로 네 앞에서 내가 바로 삭제할게. 저기 딱 들어가지고 너 카운터 세. 알았지? 내가 얘 기절 3초 안에 시키나 못 시키나. 왜? 남자가 그 정도 깡 있어야지. 바로 백초코 들어가가지고 바로 기절시키고 가. 어떻게 할 거야? 할 거야 안 할 거야? 맨날 안 한대 이 새끼가. 어? 해 안 해?
아닙니다.
왜 안 보낸다 했어 돈?
저 그런 적 없고, 아예 상황을 몰랐습니다.
마켓 불어가지고 어떻게 할 거야? 형 진짜 마지막으로 물어보는 거야. 너한테 기회를 주는 거야.
네.
기회를 주고 싶지 않아. 저기 딱 들어가가지고 맞짱 한번 딱 뜨면 나 깔끔하잖아.
감사합니다.